안녕하세요. 건축자재 전문점 NEXT입니다. 오늘은 십자조인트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십자조인트란 거푸집 설치 시 4개의 폼이 만나는 곳에 십자 부분에 설치 가능하고요. 지지바와 외벽의 프레임 간 체결의 간소화로 비용 및 작업시간 단축되며 제품의 소형화로 수거 보관 이동이 용이하고 유로폼 연결 부분을 견고히 밀착시켜 콘크리트면 상태가 최상입니다. 십자조인트는 콘크리트 타설 시 유로폼을 서로 묶어주는 용도로 사용하여 콘크리트 하중으로 인해 거푸집의 형태가 밀리지 않도록 지지해주는 가설재입니다. 유로폼 사장을 십자조인트 한 개로 잡아주는 방식으로 현장에서 필요한 만큼 계속해서 체결해 나가면 되는데요. 압력을 골고루 분산시켜서 형틀의 유지력을 올려주고 강도도 높여주기 때문에 수평수직 보강대를 따로 설치할 필요가 없어 상당히 효율적이고 경제적인 제품입니다. 십자조인트 교체 가능한 볼트와 너트로 체결하는 방식으로 유로폼에 결합하기 수월합니다. 오늘은 십자조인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희 NEXT 무료 견적 상담 환영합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